안녕하세요. 인천 대신당 금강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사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할게요. 쥐띠예요. 쥐띠. 적당한 하루. 어, 일도 적당히 하시고 여가생활 노는 것도 적당히 하시고 오늘은 적당한 하루를 만들어가는 날이네요. 소띠예요. 소띠. 소띠분들 오늘 단호하게 거절하세요. 부탁이든 청탁이든 어, 뭐든 단호하게 거절하는 날. 안 그러면 뒤돌아서서 후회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오늘은 단호하게 딱 단칼에 자르세요. 호랑이띠예요. 호랑이띠. 오늘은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는 날이에요. 좋은 일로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면 좋을 텐데 나쁜 일로 생길 수도 있고 좋은 일로 생길 수도 있으니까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더라도 놀라지 않는 하루 되시면 좋겠어요. 토끼띠예요. 토끼띠분들 오늘 물꼬가 터진 듯이 일이 일사천리로 해결되는 날이네요. 일사천리로 해결되니까 막힘없이 해결되니 얼마나 좋겠어요? 좋은 날이네요. 용띠예요. 용띠. 오늘 용띠분들 마음 아픈 일이 조금 생길 수 있어요. 내 마음을 다치는 일, 그런 일이 조금 생길 수 있는데 마음 굳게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잘 보내는 하루 됐으면 좋겠어요. 뱀띠예요. 뱀띠. 오늘은 아이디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날이니까 오늘은 하시는 일에 몰두하셔서 좋은 아이디어로 좋은 일 만들어서 재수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말띠예요. 말띠. 오늘은 엄청 바쁜 날이에요. 근데도 이제 바쁜 와중에도 계획한 대로 일이 척척 진행이 되니 얼마나 속이 시원하겠어요. 오늘은 일진이 좋은 날이네요. 양띠예요. 양띠. 오늘은 자존심을 버리세요. 자존심 버리시라고 했다고 자존심 너무 많이 버리시면 정말 자존심 상하니까요. 자존심 적당히 버리셔서 실리를 추구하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요. 원숭이띠예요. 원숭이띠. 어, 옛말 있잖아요. 구슬이 서말이 있어도 깨야 보배가 된다. 이 말이 있듯이 가지고 있는 것을 활용해 보세요. 닭띠예요. 닭띠. 오늘은 순리대로 사시는 날. 어, 거역하지 마시고 반대하지 마시고 순리대로 그냥 강물이 흘러가듯이 물 흐르듯이 차분히 사시면 좋은 날이네요. 개띠예요. 개띠. 개띠분들 옛말 아시죠? 가랑비에 옷 젖는다. 그 말 있듯이 작은 돈이 술술 새나가는 날이에요. 작은 돈이 술술 새나가는 날인데 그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술술 새나가다가 나중에는 왕창 없어지는 격이 되니 오늘은 작은 돈도 아껴 쓰시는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돼지띠예요. 돼지띠분들 오늘 먹구름이 사라져요. 어, 하늘에 까맣게 낀 먹구름이 사라지는 날.
먹구름이 사라지니까 밝은 해가 뜨겠죠. 그러면 오늘은 돼지띠 분들한테는 밝은 해가 떠서 밝은 희망이 생기는 날, 좋은 날이에요. 오늘의 운세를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즘 코로나가 너무 날뛰는 수준인데 그 코로나도 항상 조심하시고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요. 내일 또 다시 찾아뵙는 금강이가 되겠습니다.
고민이 있으신가요? 이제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너무 다른 우리 부부 이혼만이 정답일까요? 행복한 연인 사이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부부 갈등 문제는 부부 문제로도 갈등을 유발합니다. 학교 폭력은 반드시 근절돼야 합니다.
부부 갈등, 이성 갈등, 고부 갈등, 학교 폭력 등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할 고민, 이제 전문 심리상담사와 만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 대일 심리상담을 통해 현대인들의 스트레스를 풀어드립니다. 고민에 대한 소통은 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심리 전문 사이트 여기마자 심리, 지금 바로 상담하세요.